구정마루가 원래 많이 팔렸거든. 근데 동화마루에서 세라믹 타일 모양으로 너무 많이 팔아버렸잖아. 가격도 동화마루가 싸거든. 그래서 구정마루를 많이 쓰진 않는데 항상 이렇게 어, 전시관 하긴 해. 이, 이 정도면 필름 정말 괜찮은 거야. 실제로 했을 때 이게 질감도 있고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오는 거야. 어, 뭐 이거는 근데 강마루가 특별한 회사 외에는 거의 비슷하게 나와. 다 괜찮아. 저렴한 거 쓰면 돼. 강마루잖아. 지금 옆에는 지금 붙여놨단 말이야, 필름을. 맞지?
일부러 그래.
아, 일부러 붙여놨는 거야. 그래서 여기 딱 시고 있는 거 보면, 여기 딱 시장에 있는 거 보면은 여기, 여기 코너가, 응? 엣지 부분이 나무 색깔 딱 보여. 보통 리브 사이즈 하는데 육백에 육백을 하면 바닥 평활도가 안 맞으면 들고 일어난다고. 그래서 수평 몰탈 쳐야 되는데 수평 몰탈이 들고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. 근데 여기 천이백이잖아. 수평 맞추기 힘들겠지. 아직 출시는 안 됐다는데. 근데 이 정도 깔 것 같으면 세라믹 타일 까는 게 맞지. 구백, 구백 세라믹 타일 까는 게 수평 몰탈 하는 것보다는 수평 몰탈 깔고 위험 부담 안 내면서 이거 하느니 차라리 세라믹 타일 구백, 구백짜리 하는 게 낫지.